비트코인 가격은 최고가를 경신하면서 현재 백십칠 케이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십사 시간 기준으로 시장 전체적인 상승률을 보면 비교적 오래된 알트코인만 약한 반등이 나왔습니다. 특이점으로는 솔라나의 상승을 따라가지 못하고 있지만 리플과 스텔라 루멘에서는 큰 반등이 나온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는 시장에서 자금이 비트코인 중심으로 집중되면서 상대적으로 알트코인의 상승폭이 제한적임을 알 수 있습니다. 청산 heatmap을 통해 단기적인 움직임을 살펴보자면 비트코인 가격은 현재 박스권 안에서 횡보를 하고 있습니다. 백십구 케이에 많은 숏 포지션이 구축되어 있어 해당 지점을 돌파하는지 맞고 내려올지를 지켜보면 좋겠습니다. 비트코인의 선물 미결제 약정인 open interest가 비트코인 가격이 상승하면서 크게 증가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는 신규 자금이 선물 시장에 들어와서 포지션을 구축하고 있다는 의미인데 조만간 어떠한 변동성이 있을 것으로 예상해 볼 수 있는 지표입니다. 가격 상승과 함께 모멘텀이 형성되어 추가 상승이 나올지 지켜봐도 좋겠습니다. 주의해야 될 게 변동성으로 추가 상승 시에는 강한 모멘텀이 형성되지만 하락 시에는 대규모 청산으로 이어질 수 있다는 점을 주의해야 합니다. 비트코인은 최고가를 경신하였지만 미국의 관세 전쟁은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상호 관세에 대한 유예 시한을 칠월 구일에서 팔월 일일로 연장하였는데요. 아마 이번 연장을 끝으로 관세 협상을 마무리 짓겠다라는 의도로 보여집니다. 한국을 포함한 대부분의 나라들의 관세율이 적용되었는데요. 여기서 짚어야 할 부분은 이러한 분위기에도 미국 주식과 crypto 시장은 연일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시장은 관세에 대한 불확실성을 어느 정도 해소한 것으로 해석해 볼 수 있습니다. 칠월은 에프오엠씨 회의가 예정되어 있는데요. 미국의 금리 인하 소식에 대한 기대감은 현재로선 매우 낮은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시장은 이번 역시도 금리 동결을 예상하고 있습니다. 다만 기대해 볼 수 있는 부분은 파월 연준 의장의 사임 가능성에 대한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후보로 거론되는 인사는 케빈 워시와 케빈 해셋으로 좁혀졌고 두 인물 모두 금리 인하를 주장하고 있어 의장이 바뀐 후에 금리 인하는 무조건이다라는 기대감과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관세 전쟁과 금리 동결에 대한 악재도 있지만 비트코인 가격은 최고가를 달성하였습니다. 지구상의 그 누구도 비트코인으로 손실을 본 사람이 없는 것이죠. 이번 최고가를 달성한 배경에는 개인 주도가 아닌 기관의 주도로 상승이 일어났다라는 분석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이것 또한 좋은 소식으로 바라볼 수 있는데요. 기관의 주도로 상승한 이후에 개인 투자자들의 관심을 받는 것이 상승 신호의 정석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실제 비트코인이 최고가를 달성한 날 이티에프의 유입량은 매우 컸습니다. 세계 최대 자산 운용사인 블랙록의 아이비트는 칠십만 개를 돌파하였고 피델리티와 아크 모두 큰 규모의 순유입이 있었습니다. 이로써 기관들이 이티에프를 통해 모은 비트코인 개수만 벌써 백이십만 개를 넘어섰습니다. 특히나 블랙록의 아이비트는 업계 최단기간 운용자산 백십조를 돌파하였는데요. 이는 전체 ETF 중 가장 빠르게 팔백억 달러, 한화로 약 백십조 원을 돌파한 이티에프가 되었습니다. 기관들의 이티에프뿐만 아니라 상장사 기업들도 비트코인 매수에 나서고 있습니다. 비트코인을 재무전략으로 채택하면서 계속해서 비트코인 매수 계획을 발표하고 있는데요. 블록웨어 인텔리전스에 따르면 비트코인을 매수 전략으로 채택하여 비트코인 보유 계획을 발표하는 상장사 기업들이 연말까지 더 많을 거란 분석을 내놓은 바 있습니다. 현재 공식적으로 비트코인을 보유한 기업들을 살펴보면 기업들이 매수한 비트코인의 양이 약 팔십오만 개입니다. 이 중에서 약 육십만 개를 스트래티지가 보유하고 있고 뒤이어 채굴 기업인 마라홀딩스가 오만 개를 현재 보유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잘 아는 테슬라, 채굴 기업인 허트팔과 미국의 대표 코인 거래소 코인베이스도 약 일만 개를 보유하고 있고 한국 기업들 중에서는 게임 회사인 넥슨, 위메이드, 네오위즈, 그리고 최근 이슈였던 비트맥스까지 비트코인을 현재 재무 전략으로 채택하여 비트코인을 계속해서 매입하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회사채를 발행하여 육십만 개의 비트코인을 보유한 스트래티지의 미실현 수익은 삼십팔조 원을 넘어섰습니다. 여기서 눈여겨봐야 할 점은 최고의 ETF 기관인 블랙록의 아이비트가 상장사 중 가장 많은 비트코인을 보유한 스트래티지의 비트코인 물량을 합치면 약 백삼십만 개로 전체 공급량의 육 퍼센트를 두 기업이 가져갔습니다. 이 비트코인 상승에 힘입어 스트래티지의 주가 또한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보통 비트코인과 스트래티지의 주가가 함께 상승하는데요. 스트래티지의 주가가 상승폭이 비트코인보다 조금 더 큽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비트코인 대신 스트래티지의 주식을 매수하기도 하는데 비트코인의 베타 플레이로서의 수익률을 이번에도 보여줄지 지켜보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기관들의 이티에프와 기업들의 수요는 증가하고 있는데 거래소에 있는 비트코인 수량은 계속해서 감소하고 있습니다. 비트코인 공급 부족으로 인한 공급 쇼크가 현실화되고 있고 아래 파란 선을 보시면 거래소의 비트코인 보유량이 급격하게 하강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럴 수밖에 없는 것이 이천이십사 년 일월 비트코인 ETF 승인 이후, 그러니까 약 일 년 육 개월이 지났죠. 일 년 육 개월 동안 채굴된 비트코인 수량은 약 삼십만 개인데 이티에프로만 매수된 비트코인 수량은 육십구만 개로 두 배가 넘습니다. 공급은 하나씩 되고 있는데 수요는 이티에프로만 두 개씩 가져가고 있는 셈입니다. 여기에 아까 보여드렸던 것 같이 상장사 기업, 국가, 개인 수치는 제외된 것이니 공급 쇼크는 점점 더 현실화가 되고 있는 것입니다. 비트코인이 자산으로 인정을 받았고 제도권 안에 들어가 있지만 전체 자산군 시장의 비트코인을 보면 아직도 비트코인 시총은 매우 작은 자산입니다. 금이 십육조 달러인 반면 비트코인은 이조 달러밖에 되지 않았고요. 주식은 백십오조, 부동산 삼백사십 조, 채권 삼백 조, 현금 백이십 조에 비하면 이 시장은 아직도 너무나도 작습니다. 여전히 많은 지식인들이 개인이 비트코인 한 개를 보유할 수 있는 골든타임은 서서히 지나가고 있다고 주장합니다. 현재 천이백만 개 정도만 개인들이 가지고 있는데 실제 비트코인을 한 개 이상 가지고 있는 개인은 팔십억 인구 중 몇 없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알트코인 소식으로 넘어가면 이더리움이 큰 상승을 하였습니다. 기업들의 이더리움 재무 전략 내용도 한몫했지만 무엇보다도 이더리움 ETF 유입량이 최고치를 기록하였습니다. 아서헤즈는 현재 이더리움 일만 달러를 외치고 있는데 실제로 일만 달러에 도달하여 저를 포함한 많은 홀더분들이 큰 보람을 가져갔으면 좋겠습니다. 현재 비트코인 dominance도 살펴보면 약간의 하락세를 보이고 있고 테더의 유에스디티와 서클의 유에스디티를 합친 스테이블 코인의 dominance 또한 조만간 움직임이 결정될 것이라는 분석이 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다루지 않았지만 관세 이슈 그리고 비비비 법안이 통과되었죠. 이 부채 한도 상향과 연관 있는 티지에이 자금 이슈 그리고 금리 이슈까지 모두 잘 해결되어 비트코인뿐만 아니라 알트코인과 자산시장에도 훈풍이 부는 날이 얼른 왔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댓글 그리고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